우리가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 다른 모든 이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가장 큰 유익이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잠시의 지혜입니까? 이런 것들은 결코 영원한 유익이 될 수는 없지요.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최고의 유익, 영원한 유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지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는 삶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굳게 결단하십시오. 내가 은혜 받은 자로, 은혜로 말미암아 믿게 된 자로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나를 은혜의 통로로 사용해 주십시오. 유익을 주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는 삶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견고한 믿음 안에 서서 나를 만난 모든 이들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고 그들에게 유익한 삶을, 영향력을 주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